검버섯은 저승꽃이다. 거울 속 내 얼굴에 까만 점 하나가 찍히는 순간 십 년은 더 늙어 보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코 옆에 까맣게 올라온 걸 보고 설마 이게 검버섯일까 했거든요. 방치했더니요. 점점 커지고 색도 짙어지고 손주까지
할머니, 여기 까만 거 뭐예요?
하더군요. 그때 만난 한 피부과 선생님, 장수만 선생님께서 단 오 분 투자로 검버섯을 흔적 없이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피부과에 가라는 말도 아니고 십만 원, 이십만 원 내 연금을 쓰는 방법도 아닙니다. 방법은 정말 단순합니다. 손재주 없는 저도 해냈거든요. 여러분, 지금부터 딱 오 분만 투자하세요. 검버섯 걱정 없이 거울 볼 수 있는 방법, 당당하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방법 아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칠 년간 피부과 전문의로 일해온 장수만입니다. 거울을 볼 때 점점 짙어지는 검버섯을 보며 한숨 지은 적이 있지요? 얼굴이 신경 쓰여서 사진 찍기를 거절한 적은요? 검버섯 때문에 혼자서 속상했던 것을 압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게 된 것은 검버섯과의 이별을 하기 위함입니다. 피부과에 가도 낸 돈에 비해 효과가 없으셨지요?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화장품 광고나 일반적인 피부과 상담에서는 쉽게 듣기 어려운 진짜 현실적인 검버섯 관리법입니다. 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부터 눌러주세요. 이 영상을 보게 된 행운이 계속 함께할 겁니다. 여러분, 검버섯이 뭔지 정확히 아시나요? 검버섯은 의학적으로 지루각화증이라고 부릅니다. 말이 조금 어렵지만 쉽게 풀어 말씀드리면 나이를 먹으면서 피부 표면에 생긴 작은 세포 덩어리입니다. 처음에는 마치 조그마한 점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껍질처럼 두꺼워지고 손끝으로 만지면 거칠고 울퉁불퉁한 느낌이 나지요. 살짝 튀어나오면서 색깔도 점점 진해집니다. 여러분, 벽에 오래된 페인트가 덧칠되면서 두껍게 갈라지는 모습 상상되시나요? 검버섯도 비슷합니다. 세월이라는 붓으로 칠해진 작은 흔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흔히 기미나 흑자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기미는 피부 속 깊숙이 퍼진 부드러운 갈색 얼룩입니다. 만져봐도 표면은 부드럽고 평평하지요. 흑자는 작은 검은 점이 피부에 톡톡 뿌려지듯 생깁니다. 그런데 검버섯은 다릅니다. 표면이 거칠고 손가락으로 살짝 문질러 보면 딱딱한 껍질처럼 느껴집니다. 크기도 시간이 갈수록 커지고 모양도 불규칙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검버섯은 단순히 색이 짙어진 점이 아닙니다. 시간과 햇빛, 세월이 피부에 남긴 흔적입니다. 왜 나만 이럴까? 걱정하지 마세요. 검버섯은 누구나 생길 수 있습니다. 그저 관리를 시작하는 시기가 빠르냐 조금 늦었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여기서 잠깐, 왜 검버섯이 생기는 진짜 이유를 알아야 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검버섯은 이유를 알지 못하면 또 생깁니다. 없애도 또 올라오고 지워도 다시 커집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모른 채 겉만 치료하면 결국 돈과 시간, 마음까지 모두 낭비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드린 시간 절대 허공으로 흩어지게 하고 싶지 않죠? 조금만 더 들어주세요. 곧 검버섯이 왜 생기는지, 왜 시간이 갈수록 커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집에서도 부드럽게 관리할 수 있는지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 검버섯이 생기는 진짜 이유를 함께 알아볼 시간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검버섯은 그냥 나이가 들어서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분명한 원인이 있습니다. 그걸 알아야 없앤 후에도 다시 생기지 않게 할 수 있어요. 검버섯이 생기는 첫 번째 이유는 햇빛입니다. 오랫동안 쬐은 햇빛이 피부 속 깊숙이 쌓이면서 검은 흔적으로 올라오는 겁니다. 특히 젊었을 때 모자도 안 쓰고 선크림도 안 바르고 다닌 기억들, 그게 몇십 년 뒤 검버섯이라는 이름으로 얼굴에 올라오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피부의 나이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의 회복력이 떨어집니다. 손상된 피부를 스스로 고치는 힘이 약해지면서 피부 표면에 작은 상처가 남고 그 위에 세포가 더 씌워지듯 굳어져 검버섯이 생기는 거예요. 세 번째 이유는 생활 습관입니다. 잠깐 나갈 때 선크림 생략했던 날, 운전하면서 햇빛을 그대로 맞았던 날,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자외선 신경 안 썼던 그 작은 습관들이 조용히 피부에 흔적을 남긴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아침에 거울을 보다가 언제 이렇게 검버섯이 많아졌지? 하고 깜짝 놀랐던 적. 마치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 같지만 사실은 오랜 시간 매일매일 쌓여온 결과였던 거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검버섯을 키우지 않고 더 심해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생긴 검버섯도 부드럽고 안전하게 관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검버섯 관리법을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분만 집중해 주세요. 당신의 거울 속 웃는 얼굴 지금부터 다시 찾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검버섯을 관리하는데 비싼 화장품이나 고가 시술이 꼭 필요한 건 아닙니다. 집에 있는 아주 평범한 것, 바나나 껍질만으로도 충분히 부드럽게 관리할 수 있어요. 바나나 껍질 그냥 버리셨던 분들 많으시죠? 사실 이 바나나 껍질 안쪽에는 피부에 좋은 성분이 꽉 들어 있습니다.
비타민 A, C, E, 항산화 물질인 페놀 화합물, 눈에만 좋은 줄로만 아시지만 햇빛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막아주는데 더 탁월한 루테인. 이런 좋은 성분들이 검버섯처럼 어두워진 피부를 부드럽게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쉽게 말하면 바나나 껍질은 자연이 준 피부 보습제이자 항산화제인 거예요. 실제로 미백 화장품이나 피부 재생 연고에 들어가는 성분과 비슷한 작용을 해줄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나나를 드신 다음 껍질 안쪽에 부드러운 면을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 살살 문질러 주세요. 힘주지 말고 손끝으로 조심조심 나뭇잎에 이슬 닦아내듯 부드럽게 하루에 한 번, 특히 자기 전에 해주시면 좋아요. 여기서 잠깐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경기도 부천에 사시는 칠십일 세 이현숙님은 처음엔
껍질로 무슨 효과가 있겠어?
하며 반신반의 하셨답니다. 그래도 매일 밤 자기 전 바나나 껍질을 얼굴에 살살 문질러 보셨어요. 삼 주쯤 지났을 때 거울을 보며 환하게 미소 지으셨답니다.
어머, 검버섯 주변이 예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어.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변화는 주변에서도 느꼈습니다. 따님이 그러셨어요.
엄마가 요즘 얼굴 만지는 횟수가 부쩍 늘었어요. 자신감도 되찾으신 것 같고요.
매일 거울을 볼 때마다 손끝에 느껴지는 그 부드러움. 이현숙님께는 새로운 기쁨이 되었답니다. 여러분도 이 기쁨을 꼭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바나나 껍질을 사용하기 전에 깨끗하게 세척하세요. 껍질에는 농약 잔여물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흐르는 물에 충분히 씻은 후 사용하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둘째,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바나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피부에 가볍게 닿았을 때 간지러움이나 붉은 기운이 생길 수 있어요. 처음 사용하실 때는 팔 안쪽에 살짝 테스트해 보시고 특별한 반응이 없을 때 얼굴에 사용해 주세요. 여기서 정말 좋은 점 하나 더. 바나나 껍질은 추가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요즘 바나나 한 송이 시장이나 마트에서 삼천 원이면 사죠? 알맹이는 맛있게 드시고 껍질은 피부 관리를 위해 재활용하는 겁니다. 별도 화장품 사는데 드는 삼만 원, 오만 원 아니면 피부과 레이저 비용 수십만 원 생각하면 정말 현실적이고 알뜰한 관리법 아닐까요? 여러분, 내 피부를 위한 작은 정성. 그게 쌓여서 거울 속 웃는 얼굴을 만들어줍니다. 자, 바나나 껍질로 부드럽게 시작했으니 이제 다음은 레몬과 꿀을 활용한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바나나 껍질로 부드럽게 관리하는 방법 잘 들어보셨지요? 이제 두 번째입니다. 레몬과 꿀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레몬은요, 자연이 준 작은 미백제입니다. 비타민씨가 듬뿍 들어있어서 검게 변한 피부를 밝게 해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꿀은요, 피부를 촉촉하게 감싸주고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천연보호막 같은 존재입니다. 레몬과 꿀 둘이 함께 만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검버섯 부위를 자극 없이 부드럽게 밝히고 피부 속까지 편안하게 진정시켜줄 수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레몬 한 개를 짜서 즙을 만드세요. 거기에 꿀 한 스푼을 섞어줍니다. 이 혼합물을 깨끗한 면봉이나 손끝으로 검버섯 부위에 톡톡 찍어 발라주세요. 문지르지 말고 살짝 얹어주듯 부드럽게. 그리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그대로 두세요. 그 다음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내시면 됩니다. 서울 노원구에 사시는 육십육 세 김경자님은 손녀와 사진을 찍을 때마다 검버섯이 눈에 띄어 속상하셨답니다. 그러다 레몬과 꿀을 섞어 하루 한 번 자기 전에 살살 얹어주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별 느낌이 없었지만 이 주쯤 지나면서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피부가 조금 맑아진 것 같아요.
주변에서도 그런 말을 듣게 됐답니다. 손녀와 사진을 찍을 때 예전처럼 얼굴을 가리지 않고 활짝 웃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이 부드러운 변화를 충분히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레몬은 산성이 강합니다. 피부가 민감한 분들은 조금 따갑거나 붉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꼭 먼저 팔 안쪽이나 귀 뒤에 소량 발라 피부 테스트를 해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특히 햇빛이 강한 낮 시간대에는 사용을 피하시고 밤에 자기 전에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 레몬 팩을 바른 후에는 절대 바로 외출하시면 안 됩니다. 레몬이 햇빛과 만나면 오히려 색소 침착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레몬과 꿀을 섞는다. 부드럽게 얹는다. 밤에 사용한다. 피부 테스트를 꼭 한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좋은 소식 하나. 이 방법도 별도 화장품을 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레몬 한 개에 꿀 한 병이면 몇 주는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무겁고 비싼 화장품 바르는 것보다 가볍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 피부를 아껴주는 작은 습관. 그게 모이면 십 년은 젊게 더 밝게 빛나는 얼굴을 만들어줍니다. 자, 바나나 껍질, 레몬과 꿀까지 배우셨죠? 이제 마지막으로 강황과 우유를 활용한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조금만 더 함께 가요. 여러분, 바나나 껍질로 부드럽게 시작했고 레몬과 꿀로 밝게 다듬어 봤지요? 이제 세 번째, 피부 속부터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강황과 우유를 활용한 관리법입니다. 강황은요, 옛날부터 피부 미용에 많이 쓰였던 천연 약초입니다. 항염 작용이 뛰어나서 피부 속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부톤을 맑게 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우유는 어떤가요? 우유는 피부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각질을 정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지친 피부를 다시 깨워주는데 탁월하지요. 강황과 우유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검버섯처럼 굳어있고 칙칙해진 피부를 안쪽부터 차분하게 풀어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강황 가루 한 작은 술에 우유 한 스푼을 섞어주세요. 걸쭉하게 반죽이 되도록 잘 저어줍니다. 이걸 깨끗한 손끝이나 면봉을 이용해 검버섯 부위에 살살 얹어줍니다. 문지르지 말고 살포시 덮어주듯 발라주세요. 그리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린 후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강황은 착색이 강한 재료입니다. 피부에 오래 두면 노랗게 물들 수 있으니 시간을 꼭 지켜주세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안 넘기기로요. 둘째, 옷이나 수건에 묻으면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 사용할 때는 수건이나 옷을 따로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요, 혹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강황이 약간 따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팔 안쪽이나 귀 뒤에 소량 테스트해 보세요. 정리하면 강황 가루와 우유를 섞는다. 검버섯 부위에 부드럽게 얹는다. 십 분에서 십오 분 후 미지근한 물로 씻어낸다. 착색 주의. 테스트는 필수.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강황과 우유는 특별한 약이나 고가 화장품 없이 자연스럽게 피부에 휴식을 주는 방법입니다. 강황과 우유는 피부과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입니다. 재료는 가까운 마트나 약국에서 오천 원 안팎으로 구할 수 있고 매일 몇 분만 투자해도 충분해요. 비싸지 않고 어렵지 않고 오래 걸리지도 않으니까 지금부터라도 편하게 시작해 보세요. 여기까지 따라오신 여러분 정말 잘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크게 실수하십니다. 이걸 모르시면 지금까지 배운 바나나, 레몬, 강황 관리법도 모두 허사가 될 수 있습니다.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검버섯을 없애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시는 생기지 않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겉만 관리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몸속에서도 피부를 지켜주는 힘을 키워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검버섯을 예방하는 데 좋은 재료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구하기도 쉽고 매일 먹기에도 전혀 부담 없는 재료입니다. 첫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라이코펜은 피부를 햇빛으로부터 보호하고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쌓이는 걸 막아줍니다. 검버섯은 물론 기미나 잡티까지 예방하는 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해줍니다.
토마토는 구하기도 쉽지요? 마트, 시장, 동네 슈퍼 어디서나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과일입니다. 하루에 작은 토마토 두세 개 정도 간식처럼 드시면 충분합니다. 생으로 드셔도 좋고 가볍게 데쳐서 샐러드나 반찬으로 곁들여도 좋습니다. 두 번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씨, 비타민 에이, 베타카로틴, 루테인 같은 피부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 들어 있습니다. 특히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 재생을 돕는 데 탁월합니다.
시금치를 생으로 먹는 건 좀 어려운데.
생각하셨지요? 괜찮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시금치를 살짝 데쳐서 나물로 먹는 게 가장 보편적입니다. 살짝 데쳐서 참기름, 소금 살짝 넣어 무쳐 드시면 맛도 부드럽고 영양도 거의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 식사 반찬으로 드시면 충분합니다. 특별한 준비 없이 마트나 시장에서 바로 사서 간단히 데치기만 하면 되니까 매일 먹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여러분, 겉으로만 피부를 관리하는 건 절반에 불과합니다. 안에서부터 깨끗해져야 검버섯도 쉽게 생기지 않습니다. 토마토와 시금치 이 두 가지를 매일 조금씩 챙겨 드세요. 조금씩 천천히. 하지만 분명히 피부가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검버섯을 다시 키우지 않는 생활 습관까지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이제 피부 겉과 속 모두 잘 관리하는 방법까지 배우셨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생활 습관이 제대로 잡히지 않으면 검버섯은 또다시 슬그머니 얼굴을 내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검버섯을 다시 키우지 않게 하는 생활 습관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지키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햇빛을 무조건 피하세요. 검버섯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자외선입니다. 밖에 나갈 일이 있을 때는 양산이나 모자를 꼭 챙기시고 얼굴을 강한 햇빛에 노출시키지 마세요. 나는 잠깐 나갔다 올 건데, 이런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잠깐이라도 햇빛은 피부에 쌓입니다. 삼 분, 오 분이 모이면 검버섯 십 년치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세안과 보습은 반드시 부드럽게. 검버섯이 생긴 피부는 아주 예민하고 약해져 있습니다. 세안할 때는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부드럽게 미지근한 물로. 그리고 세안 후에는 수분 크림이나 로션으로 꼭 피부를 촉촉하게 지켜주세요. 피부가 건조하면 검버섯이 더 짙어질 수 있습니다. 항상 부드럽게, 촉촉하게. 이 두 가지 원칙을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피부는 밤에 자는 동안 회복됩니다.
여섯 시간 이상 좋은 수면을 꾸준히 지켜주세요. 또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활성산소가 급격히 늘어나 피부를 늙게 하고 검버섯도 키울 수 있습니다. 마음 편하게 긍정적으로 살아가세요. 웃을 일이 없으면 억지로라도 미소 한번 지어보세요. 그 미소 하나가 피부를 지키는데 생각보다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검버섯은 없앤다가 목표가 아닙니다. 다시는 키우지 않는 것이 진짜 승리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방법들을 하루하루 작은 습관으로 이어가다 보면 거울 앞에 선 내 모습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걸 한 번만 정리해 볼게요. 바나나 껍질로 부드럽게 문질러주기, 레몬과 꿀로 밝게 다듬기, 강황과 우유로 피부 속부터 정리하기, 토마토와 시금치로 피부 속까지 건강하게 만들기, 햇빛 피하고 부드럽게 세안하고 푹 쉬기. 이 작은 습관들이 모이면 검버섯 없는 맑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하지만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지혜인생 채널과 함께 노후에도 빛나는 얼굴, 건강한 피부를 지켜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